어서 오십시오. 계절 음식의 전문점 해남읍의 대표자 유창일입니다. 네, 서울서 살다가 해남에 왔는데 해남에서 맛있는 먹거리가 좋길래 식당을 한 지 벌써 한 십삼 년, 사 년 됐네요. 그래서 계절 음식하고 열심히 해남에서 하고 있습니다. 맛있게. 신선한 재료하고 어, 정말 손님을 친절하게 고객을 최선을 다해서 모시고 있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계절 음식과 점심 특선이 있습니다. 어, 가마솥 영양밥하고 에, 시월 달부터 오시면 굴톳밥에 에, 새우국이 있습니다. 해남에는 어, 어촌에서 김이 많이 생산돼 가지고 여기 지역 김으로 새우국을 끓여 가지고 정말 맛있게 계절 음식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고객들도 오시고 그래서 정말 재밌게 즐겁게 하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등산을 좋아하고 마라톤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역에서 등산과 마라톤을 하면서 손님과 같이 올리고, 근데 또 어려운 점은 지금 콜로라로 모든 그 가게들이나 국민들이 힘들지만 열심히 좌절하지 않고 굳건하게 이겨가겠습니다. 정말 건강한 몸으로 어, 우리 해남이나 관광객이 오시면 정말 맛있는 음식으로 대접하고 또 지역의 아름다운 봉사나 즐거움을 같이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